빨리 다시 써.
롱어 원래 상남자가 aim 좋은 사람이 가는 건데 나는 aim이 좋으니까 벽이 막혔네.
똥 빌려.
똥을 왜 빌려 이 새끼야. 아 미친놈이야?
안녕하세요, 스위트 별이에요. 거기 거기야. 야 돌려, 무조건 돌려. 벗기 절대 못 들어. 후카 벗기는 무조건 돌려. 돌려.
후카 후카. 후카 후카.
뒤지게 안 죽었다. 뭐야?
와 잠깐만.
맞겠지, 아무런 찍다.
얘들아 내려가라.
아 진짜, 아 진짜 진짜 한 대를 못 죽이네.
아 이거 뭐야?
Nice!
복귀야.
아 뇌진탕. 아.
나이스 못 피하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모키.
뒤에서 갑자기 한 명 발소리 들렸는데?
제트 연막 있어. 제트 연막.
한 명 발소리 들렸어.
아 깜짝아.
어!
어.
과연 맞아.
나 이거 막.
아 태민아
너, 너 그거 하면 나
내려와, 얘들아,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
이거 한다.
내려와, 얘들아, 내려와.
아니야.
오케이.
근데 그게 낫다 그게 낫다 태민아 그게 낫다.
태민아 너 그거 하면 나 이거 한다.
내려와.
무서다 이게 낫다고? 해줄까?
아, 아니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따라라 따라라 없네요.
죽여.
쪼랑말이다 개씨야! 아, 야, 복, 복!
닥쳐.
남겨놔. 아, 뭐해?
아 남김없이 딱 잘 먹었다.
아니,
멈춰. 멈춰.
아 잠깐만.
공격! 안 돼!
아 잠깐만. 아, 안돼!
그
아 이게 안 건들게. 뭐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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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
아, 맞다, 아니,
제트필. 오케이. 나 줘.
이 새끼가.
칼빵하러 갑니다.
뭐, 참, 그럴 수 있지.
뭐야?
Hey, what are you doing?
아 잠깐 프라임 먹으면 봉인 해제되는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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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.
적군이 한 명 남았.
What are you doing?
개못하네요. 응, 응, 히얼.
멀쩡히 멀쩡히.
응, 잘해.
아 오케이 그럼
안 들어와?
병신.
어 들어갈게.
안. 머리 한번 긁어주고.
I'm so so I'm so sexy, pretty good girl.
아, 시원하다.
I the cutie girl. I'm so I'm so sexy, better, better.
칼피킹, 칼피킹. 없네요.
두 대 박았는데 왜 안 뒤지냐?
응?
밴드 공사 두 대 박았는데 왜 안 뒤져?
어쩌라고? 내가 잘하니까, 내가 잘하니까 한 거야. 어머.
야, 님들 얘 봐봐. 개웃기네.
아, 샴푸 냄새 개좋노.